자, 우리가 지금 어떤 상품 A를 생산하는데 물가 인상으로 해서 A 상품의 원래 가격을 엑스 퍼센트 인상하기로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A라는 상품의 가격을 어, 에이원이라고 하면, small a라고 하면, 그러면 인상한 것은 A에다가 얼마를 곱한 거야? 백분의 X만큼 이게 인상된 금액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얘네를 두 개를 더한 게 인상된 금액입니다. 그래서 엑스 퍼센트 올리면 어, 판매량은 이만큼 감소한다. 만약에 A, 이게 어, 가격, 여기가 판매량이야. 자, 물건 하나의 가격이 에이원이고 판매량이 B개였어. 그러면 내가 판매 금액은 얼마야? 얘랑 얘랑 곱하면 판매 금액이 총 금액. 근데 지금 판매량이 지금 B였는데 이만큼 감소한다고 했으면은 어, 여기가 B에다가 백분의 사분의 삼 엑스만큼 감소하는 거예요, 지금. 퍼센트니까 여기가. 만약에 이게 뭐 이십 퍼센트였으면 얘가 백분의 이십만큼 감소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기 퍼센트가 조금 이제 사분의 삼 엑스, 사분의 삼 엑스 뭐 이렇게 정리하셔야 되겠죠. 이만큼 감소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얘가 판매하는 금액입니다. 이게 얼마만큼 올려서 이만큼 올라가서 판매하는 금액이고 얘가 판매하는 판매량이에요. 두 개를 곱하는 게 총 금액, 판매 금액이죠. 그러면 이것은 총 판매 금액의 오분의 일 이렇게 하면은 이만큼의 인상이 된대. 이거 오십분의 오십일 배가 이상이 돼야 된대. 얘가 그러면 내가 지금 이만큼 얘가 지금 판매량이죠. 량. 얘는 물건이 인상된 금액, 판매량은 줄었어요. 이만큼. 이만큼 줄인 겁니다. 지금. 그치? 그렇게 했더니 원래 판매량 이 에이비죠. A 곱하기 B 판매 금액이. 자, 그러니까 인상 전 총 판매 금액, 이게 인상 전의 총 판매 금액의 얼마? 오십분의 오십일 이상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자, 그러면 이거를 풀어달, 풀어달라고 하는 거고, 근데 여기가 좀 복잡하니까 이거만 좀만 정리하면 됩니다. 여기서 A를 뺍니다. 여기서 B를 뺍니다. 그러면 에이비가 될 거고, 어, 일 플러스 백분의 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B를 뺀 거죠. B를 빼서 앞으로 나간 거죠. 여기 B 빼서 여기 앞으로 나갔고, 그럼 일 마이너스 백분의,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다 사를 곱하고 여기다 사를 곱하면 돼요. 사를 곱하면, 어, 사백분의 여기 삼 엑스라고 쓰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에이비, 어, 오십분의 오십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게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양변을 어떻게 합니까? 에이비를 나눠줄 수 있죠. 이렇게 에이비 나눠주고 여기 에이비 나눠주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좀 복잡하네요. 여기도 에이비 나눠주고 에이비 나눠주고, 어, 색깔을 똑같은 걸로 할까요? 네.
아, 자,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이렇게 계산하는 수밖에 없어요. 좌변에다가 어, 좌변과 우변을 곱하기를 할 건데 어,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는 여기에다 총 얼마를 곱할 거냐. 좌변에다가 여기 백을 곱할 거고, 그럼 여기다도 백을 곱해줘야 되고, 그리고 사백을 곱할 거야. 곱하기를 여기다, 얘는 여기다 분배해서 들어갈 거고, 얘는 어쨌든 내가 지금 사만을 곱한 거야, 좌변에. 그럼 우변도 사만을 곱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사만. 자, 그래서 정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어, 백 플러스 x가 될 거고, 얘는 사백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죠. 삼 엑스. 그리고 오십을 약분하면은 어, 얘랑 얘랑 약분 하나, 오, 팔, 사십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팔, 오십일과 팔을 곱해서 오십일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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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십, 어, 사팔공에다가 영영, 사, 영, 팔, 영, 영 붙이면 되겠다. 자, 이렇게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어, 얘랑 얘랑 먼저 순서대로 가볼까? 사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백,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사백, 그러면 플러스 백 엑스, 어, 얘랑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네, 이렇게 돼서 사, 영, 팔, 영, 영. 어, 삼 엑스의 제곱으로 넘어갑니다. 이쪽으로 삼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백 엑스, 얘가 사만이 넘어가면 플러스 팔백만 남네요. 팔백, 그치? 얘가 사만이 됐으니까. 그래서 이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이런 걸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인수분해가 삼 엑스, 엑스, 팔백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십, 이십, 사십, 이십, 삼, 이, 육 됐네요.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십이라는 값을 갖고 여기는 삼분의 사십이라는 값을 갖겠네요. 그래서 x라는 애가 아래쪽에 값을 가져야 되죠. 영보다 작거나 같은 요쪽의 동네에. 자, 그래서 x가 삼분의 사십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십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해요.